동녘 저편에 먼 동이 뜨면 철새처럼 떠나리라. 어미타불. <clears throat> 자, 어제 지난 시간에는 이제 그 부활에 대해서 이제 간단하게 이제 그냥 설명을 했습니다. 자, 오늘은 이제 이 사람들이 이 옛부터, 옛부터 아주 좋아하는 것이 있어. 예언이라는 말. 어? 우리가 이제 예언이라는 말을 굉장히 좋아하거든. 또 우리 궁금하잖아. 또 앞으로 아, 내 대에 뭐 일어나지도 않을 건데 그렇게 사람들이 궁금하네. 어? 보통 이제 예언은 저 먼 이제, 어? 그 미래에 일어날 것을 예언을 하는데 우리는 또 그 나하고는 상관이 없는데 그렇게 또 궁금해해. 그죠? 그 예언이라고 하면 또 뭐 별다른가 해가지고. 근데 <clears throat> 자, 이제 우선은 이제 이 기독교의 예언을 보면은 이제 그 요한계시록이 또 대표적인 또 예언서야. 어? 근데 이 기독교의 요한계시록에 보면은 어떤 것이냐? 심판의 이제 그 예언이야. 어? 이 전번 시간에 얘기했듯이 이 하느님은 심판의 대상이 심판을 하는 분이 아니라고 했잖아. 어? 그 눈 한번 깜짝하면 인간이 죽어서 오는데, 어? 무슨 심판을 해. 근데 이, <clears throat> 이 요한계시록을 이렇게 내가 이제 옛날에 봐보면은 어떤 거냐면 피해 망상증이 쓴 그, 어? 아주 피해에 쩔어가지고 그 망상, 망상증이 환자가 이제 지금 글을 잘 쓰고 또 어떤 시나 또 어떤 이제 소설을 잘 써서 만들어진, 어? 하나의 예언이라고 봐요. 보통 뭐 예수님이 예언이다, 신의 뭐, 뭐 천사가, 어? 가브리엘 천사가 뭐 예언을 해서 그걸 받아 적었다. 그거는 그냥 자기가 하는 얘기고, 어, 이제 종교적으로 이제 하나의 이제 그 모든 <clears throat> 다른 얘기하면 종교에, 어? 좀 약간 이제 좀 강적인, 어? 그런 상태에 있는 사람이 이제 이 요한계시록을 썼다고 보면 돼. 요한이라는 그 자체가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예수님 당시에 태어났던 분, 그, 그 양반이 아니기 때문에, 어? 뭐 한참 후에 이제 써진 거기 때문에 오십 년 이상 뒤에 써진 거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요한계시록은 피해망상증에 의한 그 이렇게 쉽게 말하면 저주 같은 거야. 어? 이 부정적으로 써지는 것이 요한계시록이란 말이야. 왜냐하면 모든 게 심판한다. 어? 세상에 <clears throat> 인간의 마음속에서 어? 일어나는 그 분노 조절 장애를 이제 글로 적은 거야. 어? 분노, 분노심, 이제 이런 거 어떤 피해 망상 이런 것이 그 이렇게 서양의 그 어떤 계시는 되도록이면 망한다는 얘기만 나와. 예언들이 <clears throat> 이상하게 서양에는 뭐 민주주의가 먼저 나오고 뭐 그 어떤 이 이성적인 <clears throat> 판단이 전부 다 되게 폭력적으로 이게 모든 예언을 해. 그냥 뭐 신이 심판해서 막, 어? 안 좋은 것만 얘기를 한단 말이야. 그잖아요. 지금도 마찬가지야. 어떤 무슨 뭐 예언, 에드가 케이신이 뭐 여러 예언하는 거 보면 전부 다 그냥 그 지구의 멸망이라든가 뭐 지구의 그 사람 어떤 안 좋은 면만 예언을 한단 말이야. 그게 이제 또 이 벌써 만 년 전에, 만 년 전에 인도의 그 어떤 이제 그 경전에 보면은 우리가 핵전쟁으로 지구가 멸망했던 것이 이제 분명하게 나와. 핵전쟁으로. 어? 그거 다시 이제 탄소 연대 측정을 해보니까 어, 그게 만 이천 년 전에 어? 맞아 떨어지는 거야. 그 당시 우리가 이제 예수님 태어날 때 이천 년 전에 <coughs> 구약의 창세기 이제 창조, 천지 창조설 비교하고, 지금은 이제 우리가 이제 과학이 발달하니까 천지 창조는 오천 년밖에 안 돼. 어? 그 어떤 이제 넘어가면은. 그런데 <clears throat> 탄소 연대 측정에서 보면은 그 뭐야 만 오천 년 전, 이만 년 전까지 올라가거든. 그때 문화가, 문명이 엄청 발달했던 문명도 발달, 발견도 되고. 그럼 결론은 그래서 지금은 진화설이 대두를 이루는 거야. 천지창조설은 없다. 어? 신이 천, 천, 천지를 창조한 거 아니다. 어? <coughs> 그렇기 때문에 이 지금은 성경도 바뀌어. 천지창조설이 없어졌어. 성경이. 요게 이제 바뀌어. 왜냐면 진화설에 근거를 둬야 되니까. 응? 그냥 천지창조설이 싹 빠져버렸어. 아, 이게 아이러니하잖아. 여지껏 천지창조를 잘 써먹다가 우려먹다가 갑자기 어, 이 과학이 발달하면서 이제 막 이만 오천 년 전 역사도 막 밝혀내고 하니까 이게 갑자기 천지창조설이 싹 사라지는 거야. 어? <clears throat> 이것이 변함이 없어요. 천지창조설이. 근데 결론은 아니라는 거지. 어? 인간이 만들어낸 허구였다는 거지, 그게. 어? <clears throat> 그리고 우리가 이제 보통 미륵부처, 내 전번 시간에도 말했듯이 어떤 이제 그 앞에 메시아, 어?
구원자, 어? 구원자 이라는 것에 이제 그 나오는 시기들이 꼭 내 대에는 나와. 자기가 살아있는 시대는 다 말세야. 그러니까 그냥 예언 뭐 가면 이 사람들이 어떤 심리가 있냐면은 그 예언을 좋아하는 심리가 <clears throat> 보면 예언을 보면은 그냥 그저 그냥 막 어? 지구가 멸망하고 나 죽어도 죽으면은 아우 고소하다 이런 심리거든. 그게 그렇게 그거를 이제 교묘하게 파고 들어가는 거야. 그러니까 그 예언을 막 아주 그냥 사람들이 그 심리 상태로 보고 있거든. 근데 동양의 예언은 그런 예언을 아니야. 이제 옛날에 이제 달마대사가 육백오십 년, 오십육 년에 이제 중국에로 이제 넘어와서 딱 그 예언을 한 게 있었어. 앞으로 천 년 후에, 어? 천 년 후에 새로 된 비행기가 하늘을 날 것이다. 그랬어. 아, 새로 된, 그러니까 새, 그러니까 철로 된, 철로 된 그 새가 하늘을 날 것이다 하는 또 그런 예언도 있고, 또 우리나라에는 또 <clears throat> 예언 비기들이 굉장히 많아. 원효 결사라든가 또 정감록 비기, 어? 뭐 이런 <clears throat> 남사당 비기, 이런 이제 예언들이 굉장히 많아. 근데 대부분 이제 예언은 좀 정감록 비기는 어떤 거냐면 새 시대를 맞이하는, 어? 새로운, 어? 이제 새 시대를 맞이하는 또 그걸 이제 설명을 했어. 정감록은. 그러니까 민중들이 굉장히 좋아했거든. 왜냐면은 <clears throat> 왕조 시대는 계급 사회가 있다 보니까, 어? 새로운 시대가 돼서 너도 나도 다 이렇게 평등하게, 어? 이렇게 이제 그 정도령이, 정도령이 나와서 이 계룡산에다가 이제 나라를 세워서 다 누구든지 평등하게 한다는 이제 그런 이제 그 이 예언을 했기 때문에 이 그 당시 예언서가 나올 때 엄청나게 그 인기를 끌었단 말이야. 그래서 나라에서 정감록을 이렇게 막 금지를 하다시피 했어. 금지. 왜냐면 민중이 반란을 일으킬까봐. 어? 예, 근데 이제 우리나라 이제 동양의 이 예언서들은 밝은 미래를 내다보는, 어? 이제 희망을 주는 그 메시, 메시지라고 하면 서양은 이제 쉽게 말하면 극단적인, 어? 그저 멸망하고 심판받고 이제 이런 것의 메시지를 이제 주어진단 말이야. 어? 그러니까 우리나라 그래 불교에서는 어떤 <clears throat> 이제 메시지는 있어. 불교에서 부처님이 후오백세에, 어? 후오백세. 그 보통 이제 이 지금 삼천 년 전 정도 이제, 어? 부처님으로 삼천 년 정도의 시간이 흐르면은 <clears throat> 말법의 시대가 된다 했어. 말법. 이제 미리 이제 기독교다 이제 이런 종교들이 많이 일어나가지고 세상에 그러다 보니까 이제 불교가 좀 침체해지는, 어? 그런 시기가 온다 그랬어. 그러지만은 오로지, 어, 부-, 나의 가르침을 믿고 따르는 자가 한 명이라도 있다면은 세상은 밝게 변한다 그랬어. 그 말법의 시대에서도 오로지, 어? 어떤 내 말을, 어? 내가 이제 설했던 것을 한 사람도 따르면은, 어? 세상은 밝게 변한다. 이런 긍정적인 메시지를 주고 예언을 하셨단 말이야. 어? 그래서 지금도 우리는 <clears throat> 그래서 또 하나의 <clears throat> 이 기대되는 메시, 이제 그 메시지, 이제 미륵불, 미륵불 시대에 이제 미륵불이 이제 출현하시면은 모든 사람이 다 도인이 되는 거야. 세상에는 이제 완전히, 어? 그 어떤 차별된 세계가 없는, 어? 그런 세계가 펼쳐진다. 그러니까 용화 세계, 용화 정토는 이 땅의 용화 정토를 이제 구현을 할 때는 이 세계는 이제 더 이상 어떤 차별된 세계가 없이 다 너도 도인, 너나가 따로 이렇게 구별되는 세계가 아니다. 이런 메시지를 던져놨단 말이야. 이것이 동양의 그 이 예언서와 서양의 예언서가 너무 차이가 난다. 이거 너무나. 어? 그러니까 모든 것은 서양의 예언서는 <clears throat> 극단적이고 심판의 예언이라면 동양의 예언은 희망의 메시지다. 이제 이렇게 이제 보면 됩니다. 오늘은 그 예언을 요까지 마치겠습니다. 자, 성불하십시오.